어떻게 붙이? 우리 페라리 오늘 수술. 어, 어, 기대 좀. 어이씨, 벌레 들어갔다. 어이씨, 벌레 들어와. 어이씨, 저 벌레가 들어와. 불 따라서. 어, 좀 크네? <laughs> 우리 좀 대단한 것 같잖아, 근데? 미쳤나?
아니, 지금 이거 하나로만 조명을 쏜 건데 거의 촬영용 조명처럼 빛이 엄청 밝으니까.
응. 원래 빛은 어둠에서 더 빛난. 이 방법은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요. 이렇게 간단하게 꼭 담요가 아니라도 옷이나 이런 걸 파우치에 넣고 명품 베개가 됐습니다. <laughs> 각을 잡아야겠죠? 호텔 느낌으로. 이렇게 누우면 여기가 파리인가? 이거는 노틀담의, 아니, 그 에펠탑의 그 등불인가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빛은 어둠 속에서 더... 저기요.
이게 진짜 필수템이야?
아침에 해가 떴을 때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.
어? 자기 잘 생각했네.
어디, 아, 어떠신가요?
어, 따뜻해.
보금자리는 어떠신가요?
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른 곳을 갈라 했으나 거기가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요. 아, 순교성지 갈매못. 거기가 또 좋다고 그래서 거기 가려고 그랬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껌껌해가지고 사실은 너무 당황을 많이 했어요. 거기에 있기에는 좀 무서워가지고 가다가 이 하늘공원을 만난 거예요. 그 넘어가는 길에. 여기도 조금 무섭긴 해요, 사실. 근데 이렇게 잘 정비된 곳이 있고 앞에 달빛이나 이 물길이 보이는 거 보니까 정말 너무 이쁘고 너무 로맨틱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 전부를 내가 산 듯한 느낌? 그런 게 있어서 너무 좋고 그냥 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꾹꾹이.
꾹꾹이.
응. 보고 있습니다. 위에서 이렇게 집을 길이 보이시나요? 영상에.
결국에 있는 친구는 어디 있죠?
어, 이 친구는 여, 여기서 지금 아직도 산책 중인데 공부 안 하고 자율학습 시간인데 지금 지금 어디 가노?
여기 있습니다.
그래, 지상에서 날아가거라. 예진아.
아까 없었거든? 내가 갈 때는? 자기 라인 보니까 이렇게 세 개나 있었어. 이 소라가 과연 이 여기 있다. 어, 눈 이렇게 치켜뜨고 있어. 얘 점프하고 들어가려고 그럴걸?
어?
어? 뒤집었어. <laughs> 뒤집기.
갔어.
개인기 뒤, 뒤집기. 야, 와타리 좀 가져볼까?
족스젤리는 처음 먹는데? 아이고. 딱 내가 좋아하는 맛. 하나 먹어봐.
좀 더 집어볼까?
응.
좀 괜찮은데? 뭔가 답답해. 야스.